이름으로 국민 권익 침해하는 나쁜 차별금지법 반대한다! 차별금지라는 이름으로 자유를 억압하는 나쁜 차별금지법 반대한다! 국민을 다수와 소수, 강자와 약자로 갈라치기하는 나쁜 차별금지법 반대한다! 차별금지라는 이름으로 국민 갈등 조장하는 나쁜 차별금지법 반대한다! 다수라고 자국민을 차별하고 외국인에게 소수자 특혜주는 차별금지법 반대한다! 소수 약자 논리로 기업과 소상공 자공업 자영업자 괴롭히는 차별금지법 반대한다! 기회의 평등이 아닌 결과의 평등 강요하는 불공정한 차별금지법 반대한다! 냄새 나는 것 같은데, 타는 냄새.
그렇죠. 이게 이게 내가 아 이게 클러치를 잡아주는 거야.
소수 약자 논리.